우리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우리 함께 누가복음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부러워하며 어떤 삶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요즘 청소년들에게 닮고 싶은 이가 누구냐라고 물으면 아마도 아이돌 가수나 연예인들 아니면 성공한 유튜버들, 인플루언서가 선망의 대상일 것 같습니다. 청년들은요, 젊고 예쁘고 멋진 선남 선녀들을 보면서 닮고 싶은 생각이 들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그들의 청춘의 로맨스를 꿈꾸면서 선남 선녀의 삶을 살아보고 싶은 것이지요. 이제 지긋하게 이런저런 삶을 살아본 여러분들은요, 평화로운 삶의 한적함을 가진 분들을 부러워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에 언덕 위에 예쁜 집을 짓고는요, 한적하게 평화로운 일상을 즐기고 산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그런 여유로운 삶을 부러워할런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언제 저런 한적하고 여유로운 삶을 지내볼까, 그런 삶을 부러워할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우리 모두가 갖는 생각은요, 어쩌면 건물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대출이 하나도 없는 임대료가 아주 잘 나오는 건물에 건물주가 되어야 저 모든 삶을 부러워하는 삶들을 살아가게 해준다라고 여기며 건물주의 삶을 닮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생각들 속에서 그리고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살고 싶으십니까? 나름 믿음이 있는 우리는 찬양하며 기도 속에서 예수님 닮기를 고백합니다. 실은 그런 고백들은 습관적인 고백이었지, 실은 우리가 정말 예수님 닮기를 원하는가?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처럼 산다고 생각하면 어쩌면 양팔 걷어붙여 말리려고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요, 고독하게 사셨고요, 가난하셨고요, 결혼하지도 않았고요, 30대 초반에 십자가에서 처형당해 죽으셨습니다. 죽음도 모두가 저주스럽다고 여기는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로마의 형법이었는데 지금 우리식으로 하면요, 국가보안법 같은 것입니다. 그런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처형당한 예수님, 그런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생각 여러분은 드십니까? 이게 우리 안에 있는 딜레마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서 실제로 그분처럼 살고 싶지는 않은 것이지요. 특별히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한 것 아니냐라고 그렇게 우리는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서 살면 되지 않겠냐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으니 그렇게 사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예수님과 같은 운명으로 우리까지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요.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으면서 그 삶을 우리와 완전히 분리한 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실제적인 주님이 되지 못합니다. 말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그 삶을 분리시킨다면 어쩌면 우리의 삶의 경험과 판단 기준은요, 다른 것들이 되고 말 것입니다. 더 깊은 신앙의 일들은 일어나지 못하고 예수를 믿는 모양만 갖추게 될 것입니다. 묵상과 설교에서 그래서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참여의 대상이다. 그 십자가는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참여의 대상이라는 거죠. 그분의 고통을 생각하며 애써 눈물샘을 자극하기보다 오늘도 악의 세력에게 고난당하는 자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통감하고 참여하는 것이 제자의 자세이며, 악한 자들의 번영을 부러워하지 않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제자의 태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는요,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참여의 대상입니다. 공감하고 통감하는 것, 참여하는 것, 그것이 제자의 자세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삶과 십자가 앞에 어떻게 이게 가능해질까요? 어떻게 우리도 공감하고 통감하며 참여하는 일들이 일어날까요? 누가복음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길을 좀 따라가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다르게 누가복음이 그려내는 십자가의 모습은요, 사뭇 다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고난이라는 것은 아주 흡사하게 등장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는 예수님의 묘사를 보면요, 십자가를 진 채 해골 언덕으로 가는 예수님에게 더는 그 발걸음을 옮길 힘이 없었다는 것 보여주고 있고요. 감람산에서 땅이 핏방울이 되어 기도하고 체포된 후 대제사장과 빌라도와 헤롯의 관저로 끌려다닌 일들을 보여주고요. 거기서 다시 빌라도의 관저로 와서 재판받고 고통당합니다. 잠을 자거나 쉴 틈이 전혀 없습니다. 시련을 받다가 녹초가 되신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요, 그렇게 시련받고 녹초가 되어진 모습 속에서, 그런 고통과 고난 속에서 예수님은요, 그런데 그 고통과 고난이 있는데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여전히 의연한 모습을 가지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몇 가지 누가복음의 기록에서 이걸 확인할 수 있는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22장 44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지요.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요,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주어진 상황에 신실하게 기도로 마주하고 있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지요. 또 뒤에 따라오는 체포 장면에서도 제자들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쳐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을 하게 되느냐, 22장 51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십니다. 그런 체포 장면 속에서도 예수님은요, 그 고난을 의연히 받아들여서 이제 이것까지 참아라라고 말하고 그 종의 귀를 만져 낫게 하시는 것이지요. 죽음을 향해 가시면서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의연한 모습을 잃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모습은 더욱 뚜렷하게 의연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은 자신을 처형하는 사람들에게 용서하는 말씀이었습니다. 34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라고 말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달라고 그렇게 의연하게 기도하시는 것이지요. 또 옆에 있는 강도의 비난 속에 예수님을 변호하는 강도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이냐? 43절의 말씀, 이것도 한번 읽어보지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강도에게도 십자가 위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등장하지요. 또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이렇습니다. 우리 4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지요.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고백을 합니다. 버림받은 예수님으로서의 고백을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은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라고 아주 의연한 고백을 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누가가 보여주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모습은요, 너무나 의연합니다. 의로운 순교자가 그 고난과 죽음을 아주 의연하게 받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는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과 백성을 향한 사랑을 놓치지 않아요. 의롭고 따뜻하고 용기 있고 사랑하는 분으로 비춰지게 됩니다. 여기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십자가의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정하지 않고 참여해야 하지만 그 십자가의 삶이, 그 십자가로 인한 고통과 고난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주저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살기보다 십자가를 바라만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그 십자가를 이렇게 의연하게 지셨을까요? 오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숨을 거두는 순간 누가는요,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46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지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지요. 어떻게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의연히 지셨을까? 그 고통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고 그래서 우리는 주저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서 의연했던 것, 이 마지막 말씀 속에서 마지막에 주님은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호칭이지만 실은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한 존재였기 때문에요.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서 유대인들은요, 종교 재판으로 그렇게 넘겨버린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였습니다. 그들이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사칭한 자였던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들의 판결에 반박하여서 한이 맺혀서 아버지라고 부른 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고유한 믿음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요.
예수님이 가진 하나님을 향한 그 고유한 믿음은 무엇이었냐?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아버지처럼 하나님은요, 예수님에게 친밀한 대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하나님은요, 저 하늘에 군림하고 명령하는 어떤 떨어져 있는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가까이 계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 믿음으로 고백했기에 아버지라고 부른 것이지요. 그래서 겟세마네 기도에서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더욱 친근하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 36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지요. 우리 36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2장 36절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겟세마네의 기도에서 예수님은요, 어떻게 기도하시냐? 아빠 아버지여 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요. 친밀한 대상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나와 가까이 계신 그분, 나를 이끄시는 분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어떤 종교의식 속의 신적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나와 나의 생명에서 나의 삶과 더불어 계시는 아버지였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런 친밀한 믿음의 관계 속에서 계셨던 것이지요. 게다가 아버지라고 부른 것은요, 아버지처럼 신뢰할 수 있는 대상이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던 것입니다. 당시 개념 속에서 아버지는요, 자신을 책임지는 역할을 해야 했고요. 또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대상이 아버지가 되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셨습니다. 그런 신뢰가 있기에 종교 권력자들 앞에서도, 그 정치 권력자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십자가 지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요. 몇 주 전 이민철 목사님이요, 금요 성령 집회에 기도에 관한 설교를 하시면서 저와 제 딸의 통화를 그렇게 소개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일이 있었는데요. 그 일을 눈여겨보았다고 소개해 주었는데요. 딸이 제게 전화를 걸어서 아빠 샤프심 뭐 사야 해? 이렇게 제게 물었던 것이지요. 제가 500원짜리 샤프심 말고 스테들러 이삐나 유니 샤프심 3,000원짜리를 사라 이렇게 알려주었답니다. 그런데 딸이요, 비싼데 어떻게 사냐고 그러니까요, 아빠가 돈 줄게 사줘라 사라 이렇게 했다는 거지요. 아빠 아버지 아닙니까? 무엇 해야 할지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 가진 그 아빠를 만나게 되는 것이요. 예수님은요, 골고다 언덕을 오르며 실은 오를 힘도 없었습니다. 여기저기 끌려다니며 물 한 모금 시원하게 마시지 못했고요. 잠 한숨 자지 못하고 시련을 받다가 녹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조롱과 고난 앞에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의연하십니다. 십자가 지고는요, 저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위로하시고 사랑을 남기시고 구원의 손길마저 내미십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 신뢰할 수 있는 아버지가 계신 것이요.
우리에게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연하게 지셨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도 도전이 되는 것, 우리에게도 그 아버지가 계시다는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도 그 십자가를 마주할 수 있게 되는 것이요. 그러면 예수님이 아버지께 맡겨드린 것이 무엇이었냐? 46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지요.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를 신뢰의 대상으로, 친밀한 대상으로 여기며 함께 하시는 그 주님 앞에 예수님은요, 그 영혼을 맡겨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요. 그렇다면 예수님 말씀하신 영혼은 무엇일까요? 제가 성경을 찾아보다가 컴퓨터에 인터넷에서 우리가 흔히 발견할 수 있는 영혼에 관한 이야기를 찾게 되었는데요. 거기선 영혼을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어 네피시와 헬라어 푸시케의 번역이라고 말하면서요, 몸과 마음, 영과 같은 용어와 함께 영혼은 인간 존재의 일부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작용하는 한 특별한 측면에서 고려한 전인을 지칭한다, 이렇게 말해요. 이와 같은 영혼은 1차적인 몸의 생명의 약동 또는 욕망, 감정을 포함하는 민간의 내적 생명을 의미한다라고 말합니다. 새벽부터 좀 말이 어려운데요. 영혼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루는 어떤 무엇입니다. 그래서 몸의 생명의 약동, 또 내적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 그 영혼이다, 이렇게 설명하지요. 이런 차원에서 보면 영혼은 무엇이냐? 생명의 가장 깊은 차원에서 사람을 사람되게 하는 생명의 능력이 영혼입니다. 그런데 이런 능력은요, 어디에서만 주어지냐? 하나님께로부터만 주어지게 되는 것이요. 그 어느 누구도 사람의 영혼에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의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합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AI가 엄청난 지식을 갖게 되고 정말 탁월한 영상을 만들어낸다고 해도 생명의 깊이를 다 담아내지 못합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자기 생명을 완성할 수 없고 가득 채울 수 없고 확장시킬 수 없습니다. 이제 봄이 되어서 꽃이 피는 일들을요, 주변에서 보지 않습니까? 씨를 보면 참 놀라운데요. 씨가 땅에 떨어져 시간이 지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그 씨앗 안에 개나리도 들어있고요, 목련도 들어있고요, 진달래도 들어있고 철쭉도 들어있고 벚꽃도 들어있습니다. 과학은요, 그 씨앗을 조금 빠르게 자라게 하거나 도움을 줄 수 있을런지 모릅니다. 그런데 씨앗을요, 몇 시간 안에 꽃 피우게 하지는 못합니다. 생명 자체를 창조하지는 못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생명의 능력이, 그 내 영혼이 누구의 손에 달려있느냐? 아버지 손에 달려있다. 예수님은 그 영혼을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은 그것 알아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겨드려 의연하게 십자가를 지는 모습 보게 되는 것이요. 그렇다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그것을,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던 것, 우리의 영혼을 맡아주신 일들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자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생명 능력이 나타나고 생명의 풍요를 살게 되는 것이요. 그러자 우리도 십자가 앞에서 의연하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요. 그 은혜의 일들이 오늘 고난주간에 기도하는 여러분 가운데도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누가가 보여주고 싶었던 의연한 십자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주님을 친밀한 대상으로, 신뢰의 대상으로 우리의 영혼을 내어 맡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